설악산 흘림골에 왔습니다.
사람 많은데?
오늘은 설악산 흘림골에서 오색약수까지 단풍 여행을 하는 트레킹 코스입니다. 약 6km 정도의 산이 될 것이고, 현재 여기는 흘림골 탐방 예약센터입니다. 흘림골 탐방 예약센터는 온라인으로 예약을 할 수도 있고 현장에서도 예약도 가능합니다. 매 시간당 1000명 정도 인원이 입장할 수 있고, 저희는 온라인으로 예약을 마쳤습니다.
네, 노란색.
오늘 날짜는 11월 3일. 저번 주가 단풍이 절정이었다고 하는데 다음 주 11월 10일까지는 아직 단풍이 살아있을 거라고 합니다. 누가?
이 욕을 뜯었어 어떻게.
<laughs> 아니 왜 옆을 뜯었어요? 어?
아니 이게 다 한 번도 안 써봤어?
아이, 써봤지.
보통 가운데 뜯잖아요.
근데 이게 안 돼, 안 돼.
이렇게 뜨는 거야 이렇게.
아, 형도 특이하구나. <laughs>
나 아는 분이야?
밑에서 그냥
흘림골 탐방 지원센터부터 바로 uphill 시작됩니다. 여기서부터 등선대까지는 약 1.2km 정도? 역시 단풍철이라서 올라가는 길부터 줄 서서 올라갑니다.
저기 보니까 바위를 뚫고 소리가 앉아있던데 이렇게?
확실히 이쪽에는 해가 없으니까 이쪽은 올라가는 이건 다행이다는 거. 이게 흘림골이라고요? 뭘 흘렸어? 차 이것도 졸라 힘든데
600m 정도 올라왔고 현재 시간 21분 정도 지났습니다. 등선대까지 600m 남았습니다.
그럼 600m만 가면 되는 거야?
예, 정상이 끝이에요, 그게. 이거 정말 간단하죠? 여신폭포에 도착했습니다.
어느 포인트에서 잘못하는 거야 도대체? 그렇구나. 어. 잘 맞나요?
잠깐만.
그렇구나.
여신폭포에 도착했습니다. 여신폭포에서 뒤를 돌아다 보니 멋진 기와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야, 멋있네. 좌측에는 여신폭포가.
오, 배기사 빨라 빨라. 난 언제 갔다 오냐?
진짜 빨라졌어요.
그러니까.
등산대까지 오르는 계단길이 굉장히 가파릅니다. 등산대 정상까지는 굉장히 uphill이 심합니다. 여기까지 꽤나 거친 호흡을 느끼게 해주네요. 단산동의 마지막 멤버들 올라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힘들어요? 아, 정상 위에 있어요. 바로 위에. 저희 정상이야. 가방 내려놓고 올라갈 거예요. 힘들어요, 정환이요.
내년에도 이런 산 하나 잡아봐요.
등산대 올라가는 길에서 보는 설악산은 정말, 예, 저희 한계령 휴게소예요.
저 한계령 아니야?
저기 한계령 휴게소야?
예, 맞아요. 그래도 되지. 올라 들어오세요. 저기 오면은 한계령 휴게소가 보이고, 그다음 귀때기 청봉.
아, 그러네.
귀때기 청봉 지나가지고 저로 이제 서부능선 쭉 가는 거고, 이제 서부능선 귀때기 청봉 지나가지고 저로. 아, 저거 힘들었어. <laughs> 저기 이제 끝청하고 대청봉이 보입니다. 아, 역시 설악산은 등산대 정상의 모습입니다. 마치 엽서에서나 볼 수 있는 대장관이 펼쳐집니다. 큰 바위들. 예, 넘어갈게요.
아, 이렇게 잘 나오네. 하나, 둘, 셋. 이 형 사진 찍을 줄 아네. 그렇게 찍으면 제대로 하는구나. 저 일로 와.
누가 넘어졌어요?
또 있어.
되니까 등산대에 사람이 너무 많이 올라옵니다. 오색 약수터 탐방지원센터까지 4.6km 하산 시작합니다.
오늘 날짜가 11월 3일인데 흘림골에서 등선대까지는 전혀 단풍을 볼 수가 없습니다. 주전골에서 단풍이 있을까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 11월 3일인데 단풍이 실종됐습니다. 우와, 아마 고도를 좀 더 내려가면 단풍이 보일 것 같은데 여기 현재 고도에서는 진짜 나뭇잎이 하나도 없습니다.
뭐 사람들 발도 담그고 막 그러던데.
등산 폭포입니다. 물줄기가 없어서 그닥 흔들다리로 다가갑니다. 오색까지 4.2km 나왔습니다. 한참을 내려와도 아직 단풍은 보이지 않고 있는데 그래도 산에서 보여주는 풍경은 정말 너무너무 멋집니다. 파란 하늘과 청명한 가을 날씨. 마치 중국의 장가계 같은 절경이 펼쳐집니다. 멋진 가을 설악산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 날?
대박이다.
평균 속도 1.6.
오늘 또 처음 보네. 멋지다. 와, 정말 폭포 멋집니다.
하나, 둘, 셋.
아, 와!
아, 근데 폭포가 이게 산 이게
좋았어. 야,
야, 저 봉우리도 죽이다. 우리 저기 타고 온 거야? 아니지?
아닙니다.
정말 사람 얼굴 같네. 장군상. 입도 보이고 코도 보이고. 저 사람 얼굴인데?
맨날 흔들거리다가 설악산 아니에요?
<laughs> 아까의 불만을 뒤로 하고 사산을 돈다 하니 색깔이 노릇노릇해져 갑니다. 조금만 내려가면 빨간색이 보일 것 같은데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노란 낙엽에 반사된 햇빛이 물에 반사되어 물까지 노랗게 보입니다. 우와.
지금 몇 시인데?
1시
이런 이게 하나의
<laughs>